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현재 시바이누 가격 참 눈뜨고 보기 힘듭니다. 특히나 한국인들 리플에 이어 시바이누 갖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우리에겐 아픈 손가락 같은 이 시바이누가 언제쯤 시원하게 효자 노릇을 할까요? 현재 시바이누는 고점 대비 50%가 하락하고 있고 아직도 이렇다 할 상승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 이유들을 살펴보면 가장 큰 이유는 고래들의 매도세가 강해졌고 이를 받아줄 세력이 없었다는 겁니다. 블록체인 지갑의 이동을 분석해보니 최근 11개의 지갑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지갑 주소는 다르지만 모두 동일한 매도가로 매도했고 팔고 나서 동일한 지갑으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이 11개의 지갑에서 매도한 시바이누의 개수는 무려 5,300억 개가 넘습니다. 시바이누가 힘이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시바이누 활성 주소의 감소를 들 수 있습니다. 위 표는 시바이누 코인 가격과 활성 주소수의 상관관계입니다. 빨간색 선이 시바이누 활성 주소수고 검은색 선이 시바이누 가격인데 두 개의 선이 모두 동일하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생태계가 커지고 유저수가 증가할수록 활성 주소수가 늘어나고 시바이누 가격도 오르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상승세이던 활성 주소수가 4월부터 하락을 하자 시바이누 가격도 같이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 하락세의 영향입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는 시바이누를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대부분 동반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 국면에 있고 시바이누도 비슷한 시기에 하락해 현재 같은 조정 국면을 겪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과거의 데이터를 기초로 한 하락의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암울한 이슈들이 계속될지 아니면 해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던데 지금이 가장 암울한 시기이고 곧 반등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흐름이 앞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첫 번째 이유는 소각량의 증가에 있다는 것이죠. 시바이누의 생태계는 변화의 속도는 있을지언정 계속 성장하고 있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시바이누는 현재 밈코인 중 역대급으로 꾸준한 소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소각의 단위와 비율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개수는 줄지만 시가총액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한 개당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최근 블록미디어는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급증하면서 도지코인도 위협하고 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시바이누 차트도 점차 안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일봉 차트가 삼각수렴을 만들어주면서 조만간 우상향할 가능성이 큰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에 상대강도 지수를 나타내는 RSI도 30 가까이 하락하면서 점차 바닥권의 시그널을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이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거래량을 싣고 급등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얼마 전 암호화폐 분석 전문가인 알리 마르티네즈도 트위터를 통해 시바이누 차트가 삼각수렴을 하고 있고 향후 40% 정도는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코인은 수렴과 확산을 반복하는데 현재 구간은 수렴의 마무리 단계로 보고 있는 것이고 조만간 상승 쪽으로 확산할 가능성이 크다고 진단했습니다. 삼각수렴 중에서도 상승 후 횡보하면서 삼각수렴을 보일 때는 이후 다시 상승 쪽으로 확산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시바이누 생태계의 무한 확장을 늘 수 있습니다. 오늘자 속보로 시바이누가 이제는 나이키 신발도 살 수 있고 에어비앤비도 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폴리곤, BSC와도 통합되어 시바이누의 생태계는 일주일마다 엄청나게 확장한다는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유틸리티 사용은 증가가 되고 있지만 가격은 아직 바닥이고 반영이 안 되었다는 것이죠. 호재와 가격 상승은 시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 현재 지점이 그 지점이고 곧 가격 상승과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외에는 사실 이렇게 생태계를 확장하는 밈코인은 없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시바이누를 밈코인을 뛰어넘는 진화를 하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수식어가 붙게 된 계기가 바로 레이어 2 시바리움의 출시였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다른 밈코인과의 격차를 벌렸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레이어 3 블록체인 개발을 위해 1200만 달러를 모금을 완료했습니다. 이곳에 투자한 곳들을 보면 어벤져스급의 벤처 캐피탈입니다. 폴리곤 벤처스, 메커니즘 캐피탈, 애니모카 브랜드 등의 유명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를 했습니다. 특히 이번 레이어 3 주요 투자자 중 애니모카 브랜즈는 평균 수익률이 100만 프로에 육박할 정도로 벤처 캐피탈사 중에서 신화적인 존재로 별명이 갓니모카입니다. 바로 신의 갓과 애니모카의 합성어인 것이죠. 애니모카 브랜즈의 대표이사는 야시우입니다. 그는 2017년 crypto 개발팀에 참여하면서 블록체인 산업의 미래에 확신을 갖게 되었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애니모카 브랜즈는 오로지 탈중앙화 프로젝트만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개발자 출신인 그는 scam인지 아닌지를 개발자 측면에서 분석을 하면서 엄청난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시바이누 레이어 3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게 된 것이죠. 애니모카 브랜즈는 게임, DeFi, marketplace 등 130개 이상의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투자를 했고 대표작으로는 엑시 인피니티, 더 샌드박스 등의 게임과 NFT 플랫폼인 오픈시 등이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애니모카 브랜즈 투자 호재로 시장에서 매수세가 몰리면서 한 달 만에 100배의 폭등을 보여줬고 엑시 인피니티는 애니모카 브랜즈 투자 소식으로 5개월 만에 6600%가 상승했습니다. 이번 시바이누 레이어 3 1200만 달러 투자에 참여한 애니모카 브랜즈는 투자한 금액만큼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거버넌스 토큰으로 활용되어질 트리트란 토큰을 받았습니다. 애니모카 브랜즈 외에도 전세계 최고의 블록체인 벤처캐피탈사들이 이번 투자를 통해 받게 된 토큰도 모두 트리트란 토큰입니다. 따라서 이 트리트 토큰이 수천 배 이상 상승해야만 이 벤처 캐피탈사들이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도 이 트리트 토큰에 대한 관심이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 벤처 캐피탈들은 전문가들이 수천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이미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투자를 단행한 것이고, 향후 샌드박스나 엑시 인피니트의 상승세처럼 수백 배 이상의 폭등을 보일 가능성이 큰 것이죠. 여기다 아직 거래소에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상장 전 투자를 하고 싶은 개인 투자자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의에 대해 시바이누 관련자 루시가 트위터를 통해 공식적으로 답변을 줬는데, 루시는 시바이누 재단의 투자 및 마케팅 총괄 담당자입니다. 트리트 토큰은 시바이누 레이어 3에서 유틸리티와 거버넌스 역할을 하는 토큰으로 사용자에게 투표권을 제공하고 블록체인 거래를 촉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거버넌스 토큰이란 모든 회사나 조직은 미래의 중요 의사결정을 하는 이사회가 존재하는데, 이 이사회가 중요한 이유는 의사결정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분산형 자율조직 DAO라고 하는데, 우리가 드라마에서 대표이사 선임권을 주주총회에서 결정하는데 한두 표 차이로 대표이사가 결정되기도 할 정도로 지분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상에서의 지분 역할을 하는 투표용 칩을 거버넌스 토큰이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트리트 토큰을 많이 보유할수록 시바이누 생태계에 막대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니모카 브랜즈 같이 수천 배 이상 상승할 토큰만 투자하는 VC들이 대거 트리트 토큰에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트리트 토큰 같이 상장 전 투자의 기회는 개인들에게는 잘 주어지지 않고 기관에게만 주어지고 있습니다. 개인은 업비트에 상장되어서야만 투자를 보통 하는데, 이때는 발행가보다 수만 배 비싸진 다음에야 투자가 가능해 수익보다는 손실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믿을 만한 기관들이 투자할 때 같이 들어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트리트 토큰은 유니스왑에서 거래가 되는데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바스왑에서 일부 거래가 되는데 이곳은 탈중앙화 거래소이기 때문에 메타마스크와 같은 개인 지갑으로만 거래할 수 있고 화면도 상당히 보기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탈중앙화 거래소이기 때문에 중앙화 거래소 같이 고객센터가 없어 내가 전송을 잘 못할 경우 내 돈은 영원히 찾을 수 없게 되는 위험이 있죠. 따라서 탈중앙화 거래소를 이용 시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 트리트 토큰의 매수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1대1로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트리트 메시지 남겨주시면 트리트 토큰 매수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